영상 속으로 보이는 오늘의 집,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때 보이시나요? 일단 전체적으로 올수리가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바로 옆으로 위치한 넓은 텃밭도 무척이나 매력적인 주택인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저렴한 물건들이 쏟아져 나올 때에는 전원주택의 수요도 점차 올라가지만 자연 친화적이고 신축된 전원주택 대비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한 시골집이나 수리되어 있지 않아 건물 가격이 없는 시골집들이 상당한 인기를 보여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둘러볼 집의 경우 주변 환경 자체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주택들과 그리 가깝게 위치하지 않아 마을분들과 어울려 살지 않아도 된다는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권리상 하자가 없음은 당연하고 농취증 발급이 필요 없는 넓은 대지와 전체적으로 수리된 주택까지 몽땅 저렴한 금액으로 진행 중이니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을 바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주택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집 앞으로 이동하는 마을길입니다. 도로의 폭은 3m 폭으로 이뤄져 있고 집 앞까지 연결된 도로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되어 있어 아무런 분쟁사항 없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택의 주변까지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하며 대략 이쯤에서부턴 차량으로 진입이 가능한 2m 폭의 도로로 이루어져 있지만 도로에 굴곡이 있어 차량으로 진입하실 때에는 주의를 요하는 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은 좁지만 그래도 차량은 진입 가능한 2m 폭의 도로를 통해 올라오시면 오늘의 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속으로 대문으로 추정되는 공간이 보이고 있으며 대문 앞까지 연결된 도로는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되어 있어 진출입의 문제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영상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입니다. 과거에 촬영된 감정평가서와 똑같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으며 그 뒤로 소유자분의 방문은 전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수리해 두신 상태지만 안타까운 상황으로 인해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 경계면의 경우 현재 보여드리는 텃밭 공간까지 모두 포함되고 있고 이곳도 현재 관리되지 않아 아주 무성한 높이로 자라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항공으로 이동해 대지 면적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지 면적은 331제곱미터 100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고 토지가격만 4,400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 주택과 대지 모두 진행 중인 가격은 최초 감정평가된 금액에서 2,100만 원 낮아진 4천만 원대로 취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러니 사실상 주택은 공짜나 다름없는 수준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현장으로 내려가 주택 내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체 건물의 면적은 126.6제곱미터 38.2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은 58.1제곱미터 17.5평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블록조의 강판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 날은 1978년 12월 26일이지만 현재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진행된 상태로 상태가 무척이나 좋은 상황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샤시까진 교체가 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판단되기에 샤시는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라 생각되지만 저렴한 헐값으로 취득 가능한 상태가 되며 샤시를 교체하지 않더라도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이 느껴지는 주택은 아닌 듯 했습니다. 그리고 주택 옆으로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고 있으며 가추시설과 창고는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개사의 경우 이동이 가능하고 철거가 용이하기에 현재 매각에선 제외된 상태지만 이로 인한 문제는 전혀 발생하지 않고 오히려 소유자분께서 놔두고 가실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주택 옆으로 이어진 가추시설의 경우 현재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부분적으로 철거가 필요하며 슬레이트 지붕 위로 강판 지붕을 덧대 작업하시는 방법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주택이 그리 작은 편은 아니라 항공 영상을 통해 한눈에 담아봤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때 보이시나요? 지금 가격대로 취득하신다면 적당한 금액이란 생각이 들고 계신가요? 땅땅정보통이 직접 촬영하며 현장을 둘러본 결과 100평의 대지를 보유하고 있고 땅 모양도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라 즐거운 노후 생활을 이어나가시며 심심풀이로 관리할 만한 사이즈의 텃밭까지 모두 갖추고 있으니 사실 부족한 부분이 느껴지진 않는 듯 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 또한 없다고 말씀드릴 순 없으나 그래도 지금 진행 중인 가격으로 취득하시기엔 부족함이 없는 듯합니다. 현재 주택의 난방은 유류보일러, 취사는 LPG를 사용하고 계시고 집 내부에도 화장실은 있겠지만 주택 텃밭으로 활용 중인 공간으로 외부 화장실도 한동이 보입니다. 그럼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물건의 소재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이 위치한 이곳은 전라남도 광양시 옥곡면 원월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 주택에서 약 100m가량 떨어진 곳에 철도가 지나가고 있지만 실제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지대가 다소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주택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한 위치는 아니며 오늘의 집에서 대형 병원과 수많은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바닷가가 위치한 광양시청까진 자차 기준 15분이 채 걸리지 않으며 광양 IC와 가깝게 위치한 광양시청 제2청사까진 자차 기준 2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 주변으로 위치한 생활편의시설을 이용하시기에도 무척이나 좋으며 마을 주변으로 혐오시설이 없고 도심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외지에서 들어오시더라도 마을에 텃세나 발전기금을 내지 않고 충분히 거주가 가능합니다.
그러니 텃밭과 넓은 마당, 그리고 저렴한 가격대에 수리된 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꼭 한 번쯤 방문해 보시고 입찰까지 이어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경계면 확인하고 물건지의 정확한 주소와 권리 분석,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금액에 대한 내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주택의 대지 경계입니다. 경계 자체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모습임을 확인하실 수 있죠? 대지의 면적은 331제곱미터로 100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경계 속으로 포함된 텃밭과 주차가 가능한 앞마당까지 모두 갖추고 있으니 실거주 부분에 있어서 부족함은 없는 상태라 생각되고, 집 앞까지 연결된 도로의 경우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이뤄져 있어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의 여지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부분 또한 존재합니다. 바로 도로폭이 조금 좁다는 점인데요. 요즘같이 차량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지금 대형 차량은 다소 조심해서 진입하셔야 할 것으로 판단되고, 일반적인 승용 차량의 경우 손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시 대지 경계로 돌아와 확인해보면 현재 주택은 대지 경계 내에 정확히 안착하고 있지만 주택 주변을 둘러싼 가축시설의 경우 타인 토지를 일부 침범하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여태까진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하셨지만 추후 토지 소유자분이 문제 제기를 한다면 슬레이트로 이루어진 가축시설은 일부 철거를 진행해야 할 것으로 판단되니 이 부분에 대해선 인지하고 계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주택과 다른 제시외 건물은 대지 경계 내에 정확히 안착하고 있어 별다른 분쟁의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58.1제곱미터, 17.5평이고 블록조의 기와지붕으로 등재되어 있지만 현재는 지붕 공사를 통해 강판 지붕으로 교체되어 있고 샤시를 제외한 나머지도 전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처마 끝단으로의 상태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물받이의 마감 작업도 깔끔해 샤시를 제외하곤 추가적인 공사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1978년 12월 26일이고 등기부도 존재하고 있어 별도 양성화 작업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주택을 둘러싼 가축시설이고 강파이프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58.5제곱미터, 17.6평입니다. 그리고 제시외 건물 니은번, 블록조로 이뤄진 창고 공간으로 면적은 10제곱미터, 3평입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디귿번 개사의 경우 현재 철거나 이동이 용이하기에 매각에선 제외되어 있고 소유자분과 별도 협의가 필요합니다. 개사 옆으로 이동식 외부 화장실도 소재하고 있으며 이 부분도 이동이 용이해 별도로 감정평가되진 않았고 앞마당으로 상수도를 이용한 수도시설과 주택 내부 위생 설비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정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다른 주택들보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채광량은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 설명드리고 상세한 주소와 금액까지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하동, 광양, 순천 등이 위치하고 있고 남측으로 위치한 남해고속도로를 통해 이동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광양시청까진 자차 기준 15분이 채 걸리지 않으며 경남 하동군청 방면으론 자차 기준 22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지역군에서 방문하시기에도 그리 불편한 곳이 아닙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물건지 주변으로 오시면 남측으론 광양시청이 소재하고 있고 서측으론 광양시청 제2청사와 순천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을 내부엔 생활편의 시설이 다소 부족하다 느끼실 순 있지만 10분 정도면 이동 가능한 곳에 생활편의 시설을 모두 갖춘 광양시청이 있으니 실거주 부분에 있어서 부족함을 느끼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광양 IC를 포함해 옥곡 IC와 광양 IC가 있고 지방도와 국도 그리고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 전체적인 교통 통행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그대로 대중교통 이용은 다소 불편하므로 자차는 사실상 필수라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이곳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주택이 위치한 마을입니다. 마을의 이름은 원정마을이 되고 대략 여기쯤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앞으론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뒤편으로 철도가 지나가기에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다 생각했지만 실제 현장에 방문한 뒤 탐문조사와 촬영을 하는 동안에 그리 시끄럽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으니 이 부분에 대해선 조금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오늘의 집입니다. 위성지도의 오차로 인해 경계면이 다소 밀린 상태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본 결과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제시외 건물 기역번 중 일부만 경계면을 벗어났고 나머지 건물들은 대지경계 내에 정확히 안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앞까지 국유지 정식도로와 접하고 있어 분쟁 없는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매각 물건의 상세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54078 관련 물건 번호 1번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에 입찰하실 분들께선 꼭 관련 물건 번호 1번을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광양시 옥곡면 원월리 318번지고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현재 최초 평가된 감정가격은 7천만 원에 평가됐지만 1회 유찰로 인해 2,100만 원 낮아진 4,900만 원에 진행 중이고 사실상 주택은 공짜나 다름없는 수준입니다.
지금 가격에 취득하시더라도 그리 나쁜 금액은 아니며 상세한 금액을 보시면 1회 유찰 시마다 30%씩 낮아지는 저감률을 반영했고 3회차엔 3,400만원, 4회차엔 2,400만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면 평당 16만원에서 29만원대에 형성되어 있고 건축비는 별도로 산정하셔야 합니다. 현재 최저가격의 평당 금액은 49만원이고 3회차엔 34만원, 4회차엔 24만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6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을 보시면 토지와 건물 전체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대지의 면적은 331제곱미터 100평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의 전체 면적은 126.6제곱미터 38.2평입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고 주택의 구조는 블럭조의 강판형 지붕이고 제시외 건물들은 강파이프조의 슬레이트 지붕, 블록조 구조물의 경량철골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 날은 1978년 12월 26일이고 등기 완료된 상태로 별도 진행하실 내용은 없습니다. 물건 현황표를 보시면 서두에 설명드린 그대로 이동과 철거가 용이한 개사를 제외하곤 모두 매각에 포함되어 있고 주택의 평가금액은 2,500만 원 정도로 지금 유찰된 가격으로만 보더라도 사실상 주택은 공짜로 취득하는 수준입니다. 부동산 현황표를 보시면 관련 물건 모두 한마을에 소재하고 있으며 다른 토지들은 사실상 가치가 없고 맹지로 판단되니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만 중점적으로 보세요. 감정요항표를 보시면 본건은 전라남도 광양시 옥곡면 원월리 소재 원정마을 내 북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부동산으로서 주위는 기존 마을 내의 농가주택지대, 농경지대와 임야지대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 주택까지 차량의 진출입은 용이하고 인근으론 원적길과 장안길 등 농어촌 도로가 지나고 있어 제반 교통 상황은 대체로 보통시대입니다. 대지는 부정형의 평지로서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남서측으로 진입도로의 한 면이 접하고 있어 맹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주택 내부로 위생 및 급 배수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제시외 건물 개사를 제외하곤 모두 포함된 상태에 건축물 대장상 등재된 축사는 현재 멸실된 상태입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시면 폐문으로 점유자를 만나지 못했고 현관문에 안내장을 고지했으나 연락도 없고 신고자도 없었으며 전입세대 열람 결과 채무자 겸 소유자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마을분들께 여쭤봤을 때도 아무도 살지 않는다 전해들었고 집 앞으로 우편물이 가득 쌓여 있어 현재는 빈집으로 추정됩니다. 등기부를 보시면 1998년 12월 23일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이고 지상권이나 매각 효력이 없어 안심하시고 입찰하셔도 됩니다.
오늘 물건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채널 방문 후 구독 위편 머니옥션 링크를 통해 11만 9천원 상당의 전국 한 달 무료 이용권도 받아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